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대균입니다. 김대균의 맛집 이 탄. 여기는 삼성동 김대균어학원 근처에 박서방네 순댓국이라는 곳입니다. 근데 여기는 어, 제가 일본 히구치 교수 제 책 토익 답이 보인다 어, 만드신 그 번역해 주신 분이 와서 데려갔더니 뭐 이렇게 누추한 데를 데려가냐 이러다가 이 고기를 먹더니 반했어요. 고기. 그러더니 막 뭐 찍고 난리예요. 아마 또 혼자 다시 찾아왔을 거예요. 그 사람이 한국을 백 번 온 사람이에요. 백 번. 그 사람도 인정한 머릿고기입니다. 뭐 순댓국은 그냥 보통이에요. 뭐 다른 데도 다 그 정도 하고요. 머릿고기가 특징인 곳입니다. 머릿고기가 생각나시는 분, 냄새 안 나고 외국인도 인정한 어, 고기가 있는 곳은 여기 박서방 순대국집 괜찮으니까요. 오세요. 네, 직원들은 불친절해요. 네, 거만합니다. 예, 전 객관적으로 묘사합니다. 예, 직원들은 거만해요. 불친절하고 그냥 머릿고기 먹으러 옵니다. 예, 여기까지. 수고하셨습니다.